아유, 속이.
그래서 음,
미식거린다.
아이, 미지근해.
그래.
아니, 이거 그게.
속이 왜 이리 쓰려, 씨.
시원한 저기 저 냉면 먹으면 좋겠다. 냉면.
그래도 길다.
이게 저기 위험해서 그렇지 비 오는 날 타도 운치 있지 싶어.
음, 아, 맞아.
예?
어제가, 어제가 비도
응.
어제.
오고 좋았잖냐.
그런 날이 좋아. 다니기는.
응. 비도 왔지.
어, 많이 안 오니까.
아, 딱 비는 뭐 딱 좋았어.
음, 음,
어쩌니 어저께 저녁이 참 좋았어 이제.
근데 이게 산속이라고 막 이렇게 바람 불고 그래서 하나도 안 더웠잖아.
음.
음.
그래 돌아다니지 말라고.
이게 백제박물관이었었나 아까? 응?
응?
박달재 박물관.
박달재 돌아다니지 말라고 말라고 그래도
음, 진짜.
다닌다고.
어 다니는 사람은 또 다니고 또 안 다니고 있으면 뭐 집이 집이도 다 마찬가지대.
다녀. 음. 여기뿐만, 여기뿐만이 아니니까.
들벅들벅하고 있으면 뭐 안 좋, 안 좋나? 그리고 가만히 있나? 그거 다 그래도 그래도 이거 쟤는 깨.
저 오늘 옷을 버린 게 옷을 버려가지고 만 이천 원 벌었어.
응? 응.
옷을 버려가지고 종량해서
아, 이제 중양해서? 아,
아,
그 엄청 버린 거잖여.
그렇지.
만 이천 원 벌었어.
아, 어서, 아,
나는 일곱 부 일곱 무더기 갖다 주니까 이만 이천 원 나도 나오더라. 그건 반으로 전에.
아, 아.
그래가 그게 피곤해요. 그 갖다 주는 것도 골치 아파요. 나는.
아니, 지가 가지러 오지.
와,
어, 가지러 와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그 수거에만 그냥 넣어버려 이제.
응.
주는 것도 일이더라고. 고물상에 갖다 주니까 이렇게 달아서 주더라고.
아니, 어, 그게 배달을 와.
음,
수고.
수거하는 사람 와.
음,
수거하면은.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조금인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많아.
다 일이야.
좀 많이 버렸네.
음, 싹 정, 싹 정리했나 보지.
응, 나 잘했다.
많이 버렸어. 근데 많이 버려서도,
또 있지?
음, 음,
버려서도 그게 그거요.
음, 그래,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지 몰라.
그래, 지, 지금은 이제 더
저기 내용물 있는 거.
왜 그런지 몰라.
그냥 우리는 버리고 또 쓸만한 건 주워다 또 내가 넣고 그러면 질세난다.
그러니까 좀, 음, 그럼 비우고 살기는 살아야 되는 것 같아.
버리고 뭐 이제 버리는 운동이지 뭐.
음,
꼭 필요한 건 있어야 돼.
왜 속이 안 좋아?
응?
갑자기 속이 안 좋아졌어?
아유, 딸꾹질 마, 씨.
뭐 훔쳐 먹었나?
아니, 아까 물면 저기 그거 했나 봐. 아유, 속 쓰리네. 그냥, 아니, 그 따라 난 딸꾹질을 하면, 아니, 조금 하면 좋아.
음, 안 멈춰. 어. 아, 하면 시원해?
응.
음, 오히려 속이.
갑자기, 갑자기 멈춰놓으면
네.